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이 가능하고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시장 오늘 양시장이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흐름을 보면은 역시, 어, 단기적으로 약간 힘이 붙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시장에 큰 변화나 이런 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역시 등락을 좀 거듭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주까지도 이런 모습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뭔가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종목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좋은 그런 시장의 흐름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또 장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은 접근을 해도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 잘 활용하셔서 판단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자, 이 종목을 하나 골라봤습니다. 티엑스알 로보틱스인데요. 상장한 지 오래된 종목은 아니죠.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최근에 계속 추천을 했었던 종목이에요. 어제까지 추천을 했다가 잡히지가 않아서 오늘은 추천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 또 갑자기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가격이 약간만 조금 더 조정을 받았으면 매수가 됐을 텐데요. 좀 아쉬운 그런 종목인데요. 어, 다음 주에 다시 추천하려고 그랬더니 오늘 또 급등이 나왔네요. 어쨌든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의 흐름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좀 지켜보시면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도 다시 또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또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잘 살펴보셨다가 혹시라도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접근을 해 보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 로봇 관련주는 노란봉투법 통과에 대한 그 이후의 흐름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로봇주들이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장의, 어, 여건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속 좀 종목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보여드립니다. 유료 상품, 어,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유튜브 봉추선생티비도 많이, 어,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